강북 동아 아울렛 앞인데요. 모두 빨리 나오셔서 이제 함께 참조, 참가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어, 아직 이곳에서 음, 음, 동아 아울렛 앞입니다. 강북 동아 아울렛 앞에 빨리 참석해 주세요. 차는 많이 다니는데 사람은 없네요.
광화문온 회원가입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기존에 대국본에 회원가입을 하신 분은 가입하셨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신 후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생각나지 않으시는 분들은 아이디 비밀번호 찾기 버튼을 누르셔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확인해주세요. 가입하시고자 하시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이디는 영문이나 영문 포함 숫자로 가능하며 네 자리 이상이면 됩니다. 비밀번호는 네 자리 이상이면 됩니다. 회원가입 일 단계, 성함과 생년월일과 성별을 입력하여 주세요. 성함을 직접 입력하시지 않고 핸드폰에 있는 자동 완성 기능 속에 성함을 누르시면 이름 뒤에 띄어쓰기가 자동으로 입력되므로 직접 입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생년월일은 여덟 자리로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태어나신 분은 일구사팔 공팔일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성별을 선택하신 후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회원가입 이 단계. 앱을 설치하신 핸드폰의 번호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아이폰 혹은 컴퓨터로 가입하시는 분은 직접 입력해주세요. 회원가입 삼 단계. 먼저 현재 살고 계신 나라를 선택해주세요. 주소 입력은 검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주소는 도로명과 건물 번호 또는 동이름과 번지수를 입력하시거나 동이름과 아파트 이름 또는 사서함명과 번호를 적으시면 됩니다. 입력 후에는 돋보기 아이콘을 누르시고 해당하는 주소 부분을 눌러주세요. 세부 주소까지 입력해주시면 주소 입력이 완료됩니다.
회원가입 사 단계. 종교가 있으시면 종교를 선택해 주시고 없으시면 없음으로 선택하신 후 다음을 눌러주세요. 기독교를 선택하신 분은 교회 이름과 직분을 선택해 주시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회원가입 오 단계. 앱을 추천하신 분이 있으시면 추천인의 성함과 전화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없으시면 넘어가시면 됩니다. 회원가입 육 단계. 아래의 약관을 읽어보신 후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회원가입이 어려우신 분은 일오사사 칠일육육 번으로 전화주시면 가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가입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다시 뭉치자 광화문 온 앱으로 제대로 된 진짜 뉴스, 정치, 사회, 경제 뉴스를 제공합니다. 뉴스만으로 부족하다. 다양한 소식을 재미있고 정확하게 전하는 애국방송, 애국시민단체들의 소식과 활동을 확인하는 교육의 광장, 온 오프라인으로 뭉치자 애국행사, 광화문온으로 조직되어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듭시다. 광화문 온, 지금 다운로드.